안녕하세요. 모글즈 십 기로 활동하고 있는 진스트입니다. 오늘 영상은 교환학생이랑 영국 생활에 대해서 질문 받은 걸 통해서 Q and A 영상을 처음으로 찍어볼 겁니다. 조금 떨리네요. 저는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골드스미스에 교환학생을 와 있고요. 이제 거의 학기가 다 끝나서 지금 굉장히 여유로운 상태입니다. 제가 지금 다니고 있는 학교를 좀 소개해드리자면 저는 덕성여자대학교에서 텍스타일 디자인 전공 사 학년 일 학기에 지금 재학하고 있는 거고요. 또 의상디자인과를 복수 전공하고 있습니다. 엇학기가 안 되는 상황이어서 다음 학기를 부득이하게 휴학을 하고 그 다음 연도 사 학년 이 학기와 추가 학기 오 학년 일 학기로 textile 졸전을 하고 그 뒤로 아마 일 년씩 나눠서 졸전을 할 것 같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저는 육 학년을 다니게 될 것 같은데요. 초등학생도 아니고 하여튼 이 교환학생을 위해서 이렇게 많은 시간 투자와 또 금전적인 투자도 많이 했는데요. 또 이번 Q and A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시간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지를 한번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일단 제가 제 학교를 말씀드린 이유가 골드스미스에서는 그냥 디자인과에 다니고 있거든요. 그니까 저는 항상 textile이면 textile, 의상 디자인이면 의상 디자인 이렇게 집중을 하다가 디자인이라는 전체에 게다가 일 학년 수업을 들었기 때문에 되게 얕고 넓게 배웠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이제 그 부분이 처음에는 사실 조금 아쉬웠어요. 교환을 시작하려고 할 때 갈 수 있는 곳이 여기밖에 없으니 한번 가볼까 하고 오게 된 건데 어, 일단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저는 굉장히 만족합니다. 굉장히 추천도 드립니다. 제가 Instagram으로 질문을 받았었는데요. 또 관련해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가르쳐준 제자가 남겨준 질문인데 디자인 예술 관련 학과 영국으로 간, 하러 가는 거 추천하시나요? 교환학교 국가 고민 중이라서요. 이렇게 남겨졌는데 일단 저는 너무 추천합니다. 대학원 진학도 고민 중에 있고요. 왜 그러하냐면 일단 고려해봐야 하는 일 순위가 뭐냐, 내가 원하는 게 뭐냐, 내가 무엇을 배우고 싶은가 가 중점이 될 것 같아요. 일단 저의 성향을 좀 설명드리자면 저는 굉장히 아티한 걸 좋아해요. 예를 들어 뭔가 상업화하는 거 한마디로 이걸 좋아한다기보다는 되게 내 작업하고 내 이야기를 하고 내 메시지를 담는 뭔가 물론 상품화하는 디자인도 그렇게 할 수 있지만 뭔가 좀 더 아트나 공예 쪽에 더 성향이 맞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교수님하고 한번 상담을 한 적이 있었는데, 이제 저희 교수님들도 다 이제 유학을 하신 분이시다 보니 설명해 주셨던 게, 이제 미국이나 이탈리아 쪽으로 유학을 가는 경우는 되게 상업화된 디자인을 많이 가르친대요. 미국 하면 딱 생각 나는 게 약간 그런 이미지 뭔지 아시겠죠? 근데 사실 저는 한국의 디자인도 비슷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약간 그런 쪽으로 배우고 싶다면 나라 선택을 영국으로 하시면 조금 힘들 것 같아요. 왜냐면 패션 스쿨들도 봐도 진짜 오트꾸띠로 같은 걸 되게 많이 하거든요, 영국은. 근데 딱 미국 브랜드 생각해보세요. 엄청 차이가 확연히 나죠. 약간 그런 식으로 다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뭔가 내가 뭘 하고 싶은지, 어떤 디자이너가 되고 싶은지, 뭘 배우고 싶은지를 생각하셔서 국가와 학교를 선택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하고요. 어, 일단 그 중에서도 골드스미스는 굉장히 아트적인 걸 중요시하는 학교이기 때문에 저는 어, 여기서 배운 게 되게 많다고 생각해요. 뭘 배웠냐라고 물으신다면 또 다른 질문을 하나 받아봤는데요. 아, 이거는 또 저희 학교 후배님이 남겨주신 질문이에요. 영국 골드스미스는 어떤 방향이나 방법으로 수업을 진행하는지 궁금해요. 한국이랑 많이 다를 것 같아요. 라고 해주셨는데 한국이랑 생각보다 많이 다르더라고요. 어떤 방향이냐라고 물으신다면 대답은 좀 전에 한 거랑 비슷한 방향인 것 같아요. 사실 영국은 뭔가 대학 진학이나 대학원 입학을 위한 포트폴리오를 만들 때도 결과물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아요. 그 프로세스가 중요하고 이 작업 과정을 얘가 무슨 생각을 가지고 했는지, 의도가 뭐였는지, 어떤 기법을 얘가 왜 연구했는지 이걸 더 중요하게 생각해요. 이게 또 그런 상품이 중심이 되는지 아니면 그 아티스트의 성향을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이것도 또 이렇게 드러나죠. 그래서 포트폴리오도 그 미국이나 이런 쪽으로 갈 때에는 되게 완성컷에 집중을 해야 된다면 여기는 사실 완성컷을 거의 보지도 않는 것 같아요. 내가 어떤 생각을 가졌는지, 처음에 어떻게 주제를 정했는지, 그런 마인드맵이라든지 이런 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번에 개인 프로젝트 할 때도 막 튜터한테 아, 나는 이런 주제가 있는데 난 뭘 만들고 싶어 이렇게 얘기했더니 네가 뭘 만들지는 생각도 하지 마라. 지금은 그 단계가 아니다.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이 방법이 저에게는 또 익숙했던 게 뭐냐면 또 여기 친구들은 무조건 아이디어 북을 늘 가지고 다니고 늘 뭘 쓰고 미술관을 가도 늘 막 공부하고 막 그리고 있는 학생들이 되게 많거든요. 근데 그게 익숙했던 이유가 저희 과 교수님께서 일 학년 때부터 그 아이디어 노트를 가지고 다니고 그걸 또 과제로 필수로 내게끔 이렇게 해주셨거든요. 센트럴 세인트 마틴 출신이시고 또 그 다른 교수님께서도 작업을 진행할 때 마인드맵이라든지 concept board 같은 걸 엄청 진짜 몇 주 거의 반절? 만드는 것보다 더 많이 그런 프로세스를 중요하게 여기시는 분이 계셨는데 그분도 알씨에이, Royal College of Art 출신이시거든요. 영국에서 공부하신 분들이 저를 그렇게 가르쳐 주셨던 거예요. 이제 그거를 여기 와서 보니까 아, 왜 그렇게 가르쳐 주셨는지 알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뭔가 그런 프로세스를 굉장히 중시하신다는 거라는 점이 또 나라를 선택하는데 또 달라지고 또 영국이 어떤 걸 추구하는지를 보여줄 수 있는 대표적인 예라고 생각해요. 그리고 수업 방식에 있어서 가장 다른 건 뭐냐면 제가 수업을 했던 방식으로 좀 쉽게 설명을 드려볼게요. 예를 들어 제가 니트 디자인 수업을 들어요. 그 한 수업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얘기를 해보자면 내가 어떤 아이디어를
갖고 있는지 뭔가 그렇게 생각을 해봐요. 첫 주에. 그럼 두 번째 주차에 관련된 뭐 artwork 콜라주 작업을 좀 해봐요. 다섯 번째 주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기법을 배웁니다. 그리고 작업도 시작하고요. 그래서 칠, 팔 주차 이렇게 중간고사, 기말고사 넘어갈 때쯤 이제 파이널 작업이 나오고 과제전을 하고 이렇게 진행이 됐었거든요.
제가 뭐 듣는 모든 다섯 개, 여섯 개 수업들이 모두 그렇게 매주 매일 진행되다 보니 굉장히 버거웠어요. 너무 힘들었어요. 그렇게 매일매일 브레인스토밍을 해야 되고 매일매일 뭔가 창작을 해야 하는 학기가 정말 십오 주차, 십육 주차를 풀로 한다는 게 정말 쉽지가 않았어요. 모든 미대생들, 한국의 미대생들이 다 그럴 거예요. 그렇게 한 교수님이 모든 프로세스를 다 진행하시잖아요. 아이디어 시작부터 기법부터 이제 마지막 평가까지 모든 걸 다 하시잖아요. 근데 여기서는 어떻게 진행됐냐? 저는 이제 총 네 가지의 수업을 들었는데 하나는 이론 수업이었고 하나는 테크니컬 스터디라고 정말 기법만을 배워요. 이 기법을 가르치는 튜터들은 평가를 하지 않습니다. 그냥 스킬만 가르치고요. 어떻게 기계를 쓰는지, 어떻게 장비를 다뤄서 네가 원하는 걸 만들 수 있는지만을 알려주고요. 하나는 이제 약간 워크샵처럼 뭐 광고를 살짝 다루고 드로잉 수업을 살짝 하고 약간 one-day class 같은 개념의 좀 그런 수업이었고, 마지막 하나가 메인인데 studio practice라는 수업이고 이게 메인 프로젝트예요. 이제 제 브이로그에도 나왔던 뭐 팀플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이 studio practice 수업이었는데 이게 이제 마지막 파이널 프로젝트 제가 했던 게 개인 작업이었어요. 이 수업을 위해서, 이 프로젝트를 위해서 내가 이 스킬을 배우고 이 이론을 배우고 했던 거예요. 그래서 이 세 가지의 수업이 이 한 가지를 위해서 이루어졌던 거죠. 그래서 이 튜터들이 학생들에게 요구하는 게 뭐냐? 네가 배운 스킬, 이런 수업에서 배운 거, 네가 썼던 에세이 같은 것과 연결시켜서 네 프로젝트를 만들어라. 그런데 이 studio practice, 이 메인 수업의 튜터들은 이 사람들과는 전혀 연관이 없어요. 아, 물론 연관은 있겠지만 이 수업에 전혀 관여하지 않아요. 오로지 이 사람들은 내 아이디어를 어떻게 전개해 나가고 어떤 식으로 파이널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야 하고 뭐 예시를 들어주고 이 정도만 하지, 그리고 평가를 이 사람들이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좀 단계가 되게 우리는 한 수업에서 한 교수님이 하는 그런 것들을 이 사람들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과정에 관여를 하는 거예요. 그 두 명이서 팀으로 publication을 만드는 이론 수업이 있었는데 거기서 이제 제가 친구랑 페미니즘이랑 코르셋에 대해서 다뤘었거든요. 그래서 이번 제 프로젝트에도 비슷한 흐름으로 코르셋을 만들고 했었어요. 그래서 뭔가 그런 하나의 흐름을 어떻게 갖고 가는지, 하나하나의 다 개별적인 수업이 아니라 이 네 개의 과목을 어떻게 하나로 나의 것으로 만드는지 이 체득 과정을 되게 중요하게 여기는 학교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방향성으로 가져갔습니다. 그리고 뭔가 제 입장에서는 항상 그렇게 막 너무 힘들게 살다가 좀 쉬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. 왜냐면 좀 너가 알아서 찾아봐라, 너가 알아서 작업해라, 이게 매일매일 뭔가 평가가 이루어지지 않다 보니까, 매주 이루어지지 않다 보니까 너무 자유롭고 편하고, 물론 초반에는 좀 많이 만났어야 되는데 이 마지막 파이널 프로젝트는 정말 제 주어진 시간 안에서 좀 여유롭게 작업을 했었거든요. 아, 좋더라고요. <laughs> 사실 그렇게 빡빡한 스케줄이 조금 그립기도 한 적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아, 확실히 여유를 많이 주는구나 싶었습니다. 질문을 받은 게 인종차별 썰들, 한국이랑 문화 차이, 거기 사람들 어떤지, 제일 재밌었던 수업을 또 질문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짠! <laughs> 어, 일단 제일 재밌었던 수업에 대해서 이어서 말해볼게요. 일단 저는 여기에 이 수업들이 마음에 들었던 이유가 이제 저는 항상 좀 다른 material들에 관심이 많았어요. 제가 주얼리 브랜드를 작게 운영하고 있다 보니까 메탈 쪽에도 되게 관심이 많았거든요. 그래서 항상 이거를 배워야지 배워야지 하고 제가 막 성신여대랑 학점교류도 그쪽에 금속공예가 있어서 신청하고 했었는데 이제 그게 또 잘 안 돼가지고 못 배우고 했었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사실 그렇게 우리 학교에 있는 전공이 아니면 이걸 어디 가서 따로 배우기가 되게 힘들었는데 시간도 없고, 근데 제가 그렇게 한 번쯤 다뤄보고 싶었던 것들, 배워보고 싶었던 것들을 잘 했다고 생각이 들어서 좀 더 깊이 배우고 싶어서 아쉬움도 좀 남지만 그래도 영국에서 배웠다는 점이 좀 뜻깊지 않나. 그래서 저는 그 금속 수업이 제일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. 그 제가 만들었던 게 요거거든요. 제가 주얼리 거치대로 쓰려고 이렇게 만든 건데 요거는 우드 시간에 만들었던 나무 숟가락이고 요런 여성의 신체 모양을 한 요런 거치대를 만들었습니다. 재밌죠? 그냥 아이디어 스케치 대충 쓱쓱 하고 하루 만에 만든 거거든요. 그러니까 정말 뭔가 이 skillful한 걸 바라지 않아요. 그냥 한번 해보는 거? 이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요. 경험. 그래서 이거에 내가 흥미를 느끼고 내 스스로 발전시키게 하는 거. 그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았어요. 왜냐면 뭔가 내가 이걸 배워서 내가 이걸 외워서 막 이러는 게 아니라 아, 한번 해봤어. 근데 내가 여기에 흥미가 생겨. 그러면 내가 따로 시간을 내서 튜터한테 가서 나 이거 만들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돼? 뭘 사야 돼? 뭘 써야 돼? 물어보면 너무 친절하게 잘 알려주고요. 그리고 뭔가 내가 이걸 해보고 아, 내 적성 아니야. 그럼 안 하면 돼요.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. 이거 만들었을 당시에도 튜터분이 굉장히 잘 도와주셨고 친구들도 막 너무 이쁘다고 잘 만들었다고 해줘가지고 되게 기분 좋았던 <laughs> 작업물입니다. 한국이랑 문화 차이, 인종차별 썰들. 아, 또 인종차별도 그냥 숨 쉬듯이 해요. 그냥 제일 짜증나는 건 네 이름이 진짜 네 이름이냐 라고 묻는 거. 왜냐면 제가 이름이 유진이잖아요. 그러면 그냥 아, my name is Eugene 이렇게 하면 그냥 대충 다들 아, 유진, 유진 이렇게 하거든요. <laughs> 그러면 그거 진짜 네 한국 이름이야? 너 다른 한국 이름 있어? 이렇게 물어봐요. 왜냐면 다들 이제 발음이 조금씩 어려운 거야. 우리가 했을 땐 고작 두 단어인데 걔네가 봤을 때는 엄청 길어. 그래서 그런지 또 되게 어렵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 저는 그냥 저희 부모님께서 불문학 전공을 하셔서 약간 프랑스어 이름 불을 전혀 못해서 전혀 못해서 약간 유진느 같은 느낌으로 지어주신 건데 제 이름을 다들 한 번 들으면 잘 기억하더라고요. 좀 부르는 것도 어려워하지도 않고 그래서 오, 드디어 저희 엄마 아빠의 그런 큰 그림이 좀 이루어지는 순간이 아닌가 요즘 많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그런 큰 그림을 또 그려주셨다는 게 되게 감사하기도 하더라고요. 아니면 뭐 영어 이름을 따로 만든다던가 요즘 친구들은 거의 그렇게는 안 하는데 좀 예전 세대들은 그런 식으로 많이 했죠. 영어 이름을 따로 만드는. 특히 중국 친구들은 진짜 아직도 많이 그래요. 제 친구 중에도 원래 이 사람의 이름인 줄 알았는데 해외 송금 하려고 보니까 완전 다른 중국말이 <laughs> 있는 거예요. 나도 어떻게 읽는지 모르겠어. 그래서 쓰는 것 같긴 한데 중국 이름은 정말 발음하기가 어렵더라고요. 좀 이해가 가긴 하네요. 한국 이름이 어려운 게. 또 그 해외 송금 <laughs> 얘기가 이렇게 나올 줄은 몰라 예상하지 못했는데요. 또 빠질 수 없는 우리 모인 얘기를 한번 해야죠.
이 친구 얘기를 저번에도 <laughs> 했던 것 같은데 그 제가 처음 모인을 사용했던 그 친구 이름이 되게 한국 이름 같은 이름이었어요. 근데 송금을 하려고 보니까 이제 찐 이름이 이제 그 영어 이름은 자기가 그냥 지은 거고 법적인 이름이 아니잖아요. 근데 여기에 송금하려고 보니까 그 친구 이름이 완전 다른 이름인 거예요. 처음 듣는. 그래서 그 다른 태국에서 온 친구도 항상 그 뭔가 시간표나 이렇게 조가 짜진 그걸 보면 자기 원래 이름이 괄호로 쳐져 있어요. 여기서 영어로 부르는 이름과 괄호 자기 찐 name이 이렇게 붙어 있어요. 그래서 그런 친구들이 많더라고요. 영국 hot place 맛집. 이 맛집을 얘기하면 차이나타운에 있는 진리. 저희 과에 있는 한국인 언니를 만났어요. 그 한국인, 거기 있는 모든 분들이 한국인이었어요. 약간 좀 무한리필 같은 개념인데 한 삼만 원 조금 넘게 내면 거기서 원하는 거를 다 시킬 수 있는데 양도 진짜 많이 주고 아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뭔가 그런 식으로 갔을 때 어, 더치페이 보통 이제 separately 하게 해달라고 하면 그냥 그 반 나눠서 이렇게 주긴 하는데 또 안 해주는 데도 있어. 또 센트럴에 있는 그런 유명한 식당들은 거의 다 해주죠. 근데 이제 좀 제가 지금 사는 주변에 있는 외곽이나 다른 카운티, 런던 말고 다른 도시에 가면 또 그런 데가 많아요. 여행하다 보면 뭐 카드 안 되거나 이런 곳이 많거든요. 그렇게 안 해준다고 하고. 그럴 때는 이제 무조건 해외 송금이 있어야 되죠. 그래서 저도 한번 초밥을 사 먹고 싶어가지고 밥을 사러 갔는데 거기 앞에 이제 완전 떡하니 only cash 이렇게 적힌 작은 곳들이 많단 말이에요. 그럼 이제 무조건 송금해야죠. 그래서 송금 어떻게 하냐? 이렇게 항상 한 십 몇 파운드면 먹으니까 만 팔천 원. 요즘 또 환율이 좀 내려갔더라고요. 십 파운드 하면 원래 만 육천 얼마였는데 요즘 환율 보면 뭐 만 오천 원대로 내려갔어요. 거의 만 육천 원에 가까운 만 오천 원이지만 하여튼 꽤 많이 내려갔죠. 모인으로 이용하면 또 학생 인증을 하면 무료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받는 분의 SORT 코드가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친구들이랑 더치페이 할 때도 그 저희는 그냥 계좌 이름 이렇게 계좌 은행 이렇게만 알려주잖아요. 근데 여기는 이제 워낙 인터내셔널이다 보니 은행도 너무 다르고 그래서 무조건 핸드폰 번호랑 계좌 번호랑 이 코드까지 다 같이 보내주더라고요. 그리고 심지어 주소도 적어야 돼요. 이런 식으로 적어서 송금을 하면 어떻게 보내고 있는지, 상황이 어떤지, 보내졌는지도 다 상황이 메일로 금방 오고요. 되게 빨리 보내주기 때문에 그때 초밥집에 갔을 때도 어, 저 돈 뽑을 수 있는 카드가 없어요 <laughs> 하면서 계좌이체도 되냐고 하니까 이런 코드랑 다 알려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송금을 해가지고 맛있는 초밥을 사 먹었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제가 진짜 자주 가는 마트, 아시안 마트가 있어요. 기숙사 근처에. 근데 거기가 현금밖에 안 받거든요. 약간 그런 아시안 쪽에 뭔가 작은 오래된 가게를 하시는 분들이 카드를 안, 받, 안 받으시는 것 같아요. 세금을 안 내려고 그러는 건가? 모르겠어. 하여튼 거기를 갈 때마다 꼭 현금이 없어서 그냥 돌아오는 경우가 많은데 꼭 현금이 있어야만 돼가지고 너무 불편하잖아요. 또 그런 곳들이 곳곳에 있을 수 있으니 꼭 모인 해외 송금 링크 제가 더보기란에 달아드릴 테니까 유학 오시는 분들도 꼭 학생 인증을 받으셔서 만약에 자기의 학교가 모인이 없다 그러면 신청을 하시면 금방 받아주시거든요. 그러니까 꼭 학생 인증하셔서 수수료 무료로 모인을 이용해보세요. 그 다음에 어학연수 어떻게 준비하셨나요? 아이엘츠. 어, 영어가 저처럼 좀 익숙하지 않으신 분이다 하면 그냥 단기로 최저 점수를 목표로 그냥 빨리 따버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저도 한 달 딱 공부해서 진짜 딱 커트라인 맞춰서 온 거거든요. 대학원을 가야 되고 대학교 입학을 해야 되고 이러면은 좀 이제 꾸준히 공부를 해야겠지만 사실 교환학생은 그냥 네, 빨리 빨리 준비하세요. 그냥. <laughs> 그리고 일단 와서 직접 경험하면 어차피 늘기 때문에 그리고 학원을 다니시면 됩니다. 그리고 또 이것도 후배님이 남겨주신 마지막 질문입니다. 박물관 관련 스토리가 자주 올라오던데 박물관 정보는 어떻게 알고 찾아갔나요? 그리고 갔던 곳 중에 제일 마음에 들었던 박물관 소개해주세요. 어, 박물관이라는 게 뭐 미술관 다 통틀어서 말하는 거겠죠? 그러니까 제가 영국에서 그냥 심심하면 무조건 뭔가를 보러 가거든요. 그렇게 봐도 아직도 못 간 미술관이 너무 많아요. 그리고 가도 하루 만에 다 못 보는 규모가 <laughs> 너무 많기 때문에 내셔널 갤러리도 제가 지금 한 두 번, 세 번 갔는데 아직도 다 못 봤어요. 그러니까 그런 정말 큰 곳을 가려면, 브리티시 뮤지엄 같은 정말 큰 곳을 가려면 딱 스팟을 정해놔야 돼요. 나는 한국관만 볼 거야 하고 가야지 다 볼 수 있어요. 그 관이라도. 정말 정말 생각보다 규모가 너무 크기 때문에 사실 여행으로 오신 분들은 그 방법밖에 볼 수 있는 방법이 없을 거예요. 딱 보고 싶은 것만 보고 오기 <laughs> 이런 거.
어, 그리고 제일 마음에 들었던 박물관은 제가 처음으로 갔던 Fashion and Textile Museum을 런던에 있는 건 제일 사랑합니다. 그때 봤던 전시가 이제 제 첫 번째 브이로그에 나올 텐데 거기를 딱 처음 가고 와, 내가 책에서만 배우던 거, 내가 그냥 화면으로만 보던 것들을 실제로 전시해 둔 걸 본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벅찼고요. Fashion and Textile 이것도 너무 제 전공과 복수 전공을 합쳐놓은 그냥 그 공간이기 때문에 그냥 그 공간을 너무 사랑해요. 거기서 파는 책들도 다, 다 사고 싶어요. 진짜 돈만 있으면 다 사서 한국으로 보내고 싶은데 너무 좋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좋은 곳은 여기에 근교에 바스라는 곳이 있는데 Bath Fashion Museum이 있어요. 거기도 패션만 있는 museum이에요. 너무 좋은 거예요. 지하 전체가 그 영국 패션의 연대별로 있는데 거기서 한 두 시간 썼나? 사진 찍고 설명 읽고 도슨트 듣고 하느라 시간 엄청 썼었는데 거기가 가장 좋았습니다. 그리고 그런데 가면 무조건 서적이나 도록 이 퀄리티가 너무 좋기 때문에 그곳을 너무 좋아합니다. 그리고 어떻게 알고 찾아갔냐를 물으신다면 저의 대답은 일단 그런 유명한 곳들은 대부분 뭐 이제 검색을 아, 통해서 알 수 있죠. 그리고 저는 이렇게 여행지를 가더라도 무조건 museum이나 미술관 있는지 무조건 검색을 해보거든요. 그리고 꼭 패션, textile 이런 거 검색해봐요. 혹시나 뭔가 볼 수 있는 곳이 있을지 구글맵에 검색하면 다 나오고요. 그리고 뭔가 이렇게 뭐 내가 런던 Fashion and Textile Museum이 좋았어. 그럼 무조건 인스타를 follow합니다. 그럼 거기서 하는 기획전시라든지 워크샵이라든지 소식들을 가장 빨리 접할 수 있는 게 내가 꼬박꼬박 들어가서 홈페이지를 확인하는 것보다 걔네가 알아서 올려주는 인스타 홍보를 보는 게 훨씬 빠르거든요. 그래서 저는 브이앤에이 Museum 같은 경우에도 인스타로 보고 최근에 남성복 구찌랑 했던 전시를 보고 왔었어요. 그런 식으로 뭔가 기획전시 같은 정보들도 굉장히 많이 올라오니까 꼭 인스타를 팔로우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네, 그러면 여기까지 좀 유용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질문해주신 분들 다 너무 감사하고요. 도움이 되었다면 좋겠네요. 또 질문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편하게 댓글로 남겨주세요. 유익하셨다면 좋댓 구알 부탁드립니다. 호호. <laughs> 안녕!